열차지연 안내드립니다. 고향행 열차가 칠십 년간 지연되고 있습니다.
아직 찾지 못한 육이오 전쟁 전사자 수 약 십이만 이천 명. 신원이 확인되어 가족의 품으로 돌아간 용사 백칠십오 명. 국방부는 전사자분들의 유해를 계속해서 발굴하고 있지만 그들이 가족의 품으로 돌아가기 위해 필요한 국민들의 디엔에이 채취가 턱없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가족을 만나러 떠나는 추석 귀향길. 잠깐의 기다림마저 길게만 느껴지는 그 길에서 칠십 년이 넘도록 가족을 만나지 못한 용사들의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열차지연 안내드립니다. 디엠지에서 출발한 고향행 열차가 칠십 년간 지연되고 있습니다. 육이오 전사자분들이 가족의 품으로 돌아가기 위해선 많은 국민들의 관심과 유가족의 디엔에이 채취가 필요합니다. 칠십 년간의 지연이 끝날 수 있도록 승객 여러분들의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고향으로 돌아가기 위해 견뎌야 했던 기다림의 시간, 칠십 년. 그들이 긴 기다림을 끝낼 수 있도록 유가족 디엔에이 채취에 함께해 주세요. 전사자분들이 애타게 찾던 고향은 어쩌면 당신일 수 있습니다.